삥?
가자. 어딜 감히.
들어왔다 로.
나왔어, 둘 다 나왔어, 하나 더. 왼쪽.
Nice good job.
간다. 간다. 고생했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This is me.
간다. 탈출. 하나
Oh my.
간다.
아!
같이 하자. 같이 하자.
찾았다.
레이즈 들어왔어, 커드.
내가 체임버.
아, 살짝
감히 간다.
와, 이거 좋았다 진짜. 섹시. 붙었다 사이트 사이트로.
조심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h my.
또 덤벼봐. 기력이 부족해.
Oh my goodness.
되게 잘해.
너무 느려.
어?
간다. 잘 탈출. 받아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세명 처치. 간다.
Oh my.
찌릿할 거다. 너무 느려.
Oh my. Oh my.
간다. 처치 완료.
Oh my. 난 이거 나가버려 그냥 이럴 때. 어.
제거 완료. 가라. 조심해. 나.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처치.
아! 오! Nice Chamber! Nice Chamber! Nice Chamber! 좋았다.
이 영상에 나오는 모든 플레이는 트위치 JinFreecss.
슛 들어오나봐. 슛 들어왔다. 슛 들어왔다.
뭐야? 떨어졌습니다. 팀 A.
<laughs> 아니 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잡았어. 한 명 남았습니다. 탈출.
Nice good job.
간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조심해. 탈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간다. 끝이다.
놀고 싶다면 어딘 놀아주지.
탈출. 제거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깔끔하고.
간다. 끝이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뭐야.
Main main.
가자. 어림도 없지. 열받았거든. 자, 가자. 끝이다.
이겨버리지. 나 이런 거 안 져 그냥.
내가 볼
와 진짜 잘했다. 진짜 잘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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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해볼만해 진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nice.
자, 가자. 전기 충격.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까지다. 재장전. 고생했네. 가자.
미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h my god.
제발 저기야.
Z Z Z 박혀있다. 필 필 필 Z 필. <laughs> 이건 합법임. 이건 이건 스펙터니까 합법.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건 스펙터니까 합법. 스펙터니까 합법.
조심해. 고생해 간다.
나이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너무 간다. 여기까지.
자, 잘랐다 가자. 가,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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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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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잉.
둘 다 A쪽인 것 같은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h my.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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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쇼트 보면 돼.
아따가 아따가 아따가.
아 제발, 아 shotgun 좀 제발 잡아줘. 바로 앞에 있어. 메인이야 메인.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이거 스파이크 먹고 해야 돼.
스파이크 확보.
슬라이딩 하면서 headshot.
슬라이딩 없는 거 안 보이지 너.
오케이.
진짜.
아니 아니 근데 그냥 눈총으로 뚫어야 돼. 여기다 하나 깔고 여기다 깔고. 오케이 오케이.
어 레이나 너무 달아.
조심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쪽이야. 스파이크 탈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h my, oh my. Won't help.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지름길이다.
Oh my god.
어, 설, 나, 나 줘. 내가, 내 피 없어. 내가 설.
Oh my god. 이거 잡았어야 되는데 유황악인데. <laughs> 마이너스 팔십이요. This is me, yeah. 뭐 언센더트 가면 그냥 요로 할게요. <laughs> 네온으로 언센더트다? 그럼 요로 할게요. 내가 불멸이니까 그래도 막 억지로 잡고 있지. 요로 할게요. 요루로 그냥 올릴게 그냥. 뭐 하는 거임 이 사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This is me. B B B B B B B B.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